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최근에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중저가형 스마트폰이 쏟아지면서 많은 소비자들이 스마트폰 교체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국내 출시를 기준으로 5월 6일 뉴 아이폰SE, 5월 7일 갤럭시A51 5G, 5월 15일 LG 벨벳이 시장에 등장했는데, 이 3종의 스마트폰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고 각각 어떤 유니크한 특징을 담고 있는지 비교 시작합니다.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니까 뭐가 더 좋은지 평가는 하지 않습니다. 다행스럽게 3종의 스마트폰 중 괴상한 디자인은 없습니다. 후면 쭉 보시고 전면도 한번 쭉 보세요. 지극히 개인적인 제 취향은 후면은 LG벨벳, 전면은 갤럭시A51 5G입니다. 크기와 무게는 그립감과 휴대성 측면에서 바라보면 상대적으로 많이 작고 가벼운 아이폰 SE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고, 갤럭시A51 5G나 LG 벨벳은 비슷합니다. AP는 A13 바이오닉 AP를 탑재한 뉴 아이폰SE가 확실한 우위에 있고 그에 걸맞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긱벤치 5 벤치마크 점수를 보면 싱글 코어와 멀티코어 모두 아이폰 SE가 압도적입니다. 갤럭시A51 5G의 엑시노스 980이나 LG 벨벳의 스냅드래곤 765가 중급형에 해당되니까 당연한 결과인데, 실제 고사양 게임을 해보면 A51 5G나 벨벳도 충분히 쾌적하게 잘 돌아갑니다. 즉 AP와 퍼포먼스만 비교하면 뉴 아이폰SE가 확실한 우위에 있는 것은 맞지만 A51 5G나 벨벳의 AP도 선택의 걸림돌은 아닙니다. 퍼포먼스와 연관 있는 발열을 안투투와 돌아가는 가운데 측정해보면 갤럭시A51 5G는 32도에서 34도, 뉴 아이폰SE는 최고 41도까지, LG 벨벳은 32도에서 33도를 기록했습니다. 뉴 아이폰SE가 높은 퍼포먼스를 낼 때 약간의 발열이 있네요. 램과 저장 공간은 여기 표를 보면 LG 벨벳이 8기가니까 6기가의 갤럭시A51 5G나 3기가의 뉴 아이폰SE보다 확실한 우위에 있는데, 저장 공간은 128기가를 기준으로 우열을 가리기는 힘듭니다. 메모리는 절대적으로 LG 벨벳이 더 좋다고 판단할 수 있는데, 가격까지 고려하면 57만 2천원의 갤럭시A51 5G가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고, 램 용량 자체는 합리적이지 않지만 저장 공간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뉴 아이폰SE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것은 아니고 개인 취향이 반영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해상도, 화소 집적도, 색감을 비교합니다. 해상도는 FHD 플러스를 지원하는 갤럭시A51 5G와 LG 벨벳이 HD 플러스를 지원하는 아이폰 SE 대비 우위에 있고, 화소 집적도는 갤럭시A51 5G가 405 ppi, LG 벨벳이 395 ppi, 뉴 아이폰SE가 326 ppi니까 아이폰이 가장 뒤처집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디스플레이 종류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는 있는데, 제 눈에 보이는 모습은 아이폰 SE는 약간의 붉은 느낌이, 갤럭시A51 5G는 약간의 푸른 느낌이, LG 벨벳은 약간의 노란 느낌이 있습니다. 카메라는 물리적인 스펙만 보면 갤럭시A51 5G나 LG 벨벳이 뉴 아이폰 SE보다 더 좋아야 하는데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기본 촬영한 사진을 함께 놓고 보면 비슷비슷합니다. 그렇게 뛰어난 녀석도 없고 막 처지는 녀석도 없어요. 여기서 핵심은 뉴 아이폰 SE가 구형 플랫폼을 사용했다고 해서 카메라가 뒤처지지 않는다는 거죠. 전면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봐도 역시나 비슷비슷해요. 우열을 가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인물 모드 또는 라이브 포커스로 촬영한 사진들을 봐도 역시나 비슷비슷한데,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아이폰은 심도형 렌즈가 없어서 소프트웨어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사람의 얼굴이 인식돼야 합니다. 야간 촬영도 해봤는데요. 야간 사진은 LG 벨벳이 노이즈 억제면에서 조금 더 우수하기는 한데 그렇다고 선명도가 막 많이 뛰어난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뉴 아이폰 SE는 약간의 플레어 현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갤럭시A51 5G는 다른 2종과 다르게 접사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뉴 아이폰 SE는 다른 2종이 없는 OIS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메라에서는 핵심 요소죠. 종합적으로 보면 기본기가 괜찮고 OIS에 4K 60프레임 촬영까지 가능한 아이폰에 조금 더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오디오는 이어폰을 꽂고 들어보면 갤럭시A51 5G가 상당히 많이 부족하고 뉴 아이폰 SE는 인위적인 처리를 조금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평균 이상의 수준은 보여줍니다. 3종의 스마트폰 중에는 LG 벨벳이 그래도 발군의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냥 스피커로 들어보면 모노 스피커인 갤럭시A51 5G가 역시나 별로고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한 아이폰과 벨벳은 준수합니다. 종합적으로 오디오는 LG 벨벳이 우위에 있습니다. 배터리는 용량면에서 뉴 아이폰 SE가 많이 부족하고 갤럭시A51 5G는 무선 충전이 안됩니다. 고속 충전 속도는 갤럭시A51 5G가 15W고 뉴 아이폰 SE와 LG 벨벳이 18W로 조금 더 빠릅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 유무, 배터리 용량, 고속 충전 속도까지 고려하면 3종의 스마트폰 중에는 LG 벨벳이 조금 우위에 있습니다. 갤럭시A51 5G는 방수방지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고 뉴 아이폰 SE는 IP67, LG 벨벳은 IP68 방수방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수방지는 당연히 보장받는 게 좋죠. 3종의 스마트폰 모두 전면 지문인식을 사용하는데 뉴 아이폰 SE는 물리 홈버튼으로 갤럭시A51 5G와 LG 벨벳은 광학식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평소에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디스플레이 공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온스크린 방식이 조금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3종의 스마트폰에서 다른 2종이 없는 유니크한 특징을 각각 뽑아보면 갤럭시A51 5G는 지금까지 국내 출시된 스마트폰 중에 가장 싼 5G 스마트폰이고, 뉴 아이폰 SE는 그냥 뭐 안드로이드 아닌 iOS 스마트폰이죠. 그리고 LG 벨벳은 듀얼 스크린과 스타일러스 펜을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듀얼 스크린은 접어두고 AES 방식으로 사용하는 펜은 약간의 매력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펜을 써보면 필기감이나 반응 속도 등 사용성이 제법 괜찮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LG 벨벳을 사야 한다는 거죠. 우리에게 가장 핵심적인 것은 가격. 128기가 저장 공간 기준으로 갤럭시A51 5G는 57만 2천원, 뉴 아이폰 SE는 62만원, LG 벨벳은 89만 9,800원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요소들에서 압도적인 스마트폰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LG 벨벳에게는 조금 미안하지만 별점이 설명 없이 그냥 바로 나옵니다. 갤럭시A51 5G, 뉴 아이폰SE, LG벨벳, 과연 누구에게 어울리는 스마트폰일까요? 갤럭시A51 5G는 5G 요금제를 사용하고 싶었는데 단말기 가격이 부담이었던 소비자, 안드로이드 제품들 중에서 상대적인 가성비를 찾는 분들에게 어울립니다. 그리고 게임 마니아들에게도 나쁘지 않습니다. 뉴 아이폰 SE는 구형 아이폰 사용자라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질러야죠. 또는 iOS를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경험하고 싶은 사용자들에게도 적당합니다. AP가 워낙 훌륭하지만 배터리 용량이 따라주지 못해서 사용시간이 짧고 발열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게임 마니아들에게는 적당하지 않아요. LG 벨벳은 혹시나 듀얼 스크린의 매력에 빠지신 분, 스타일러스 펜을 별매에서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 그리고 오디오에 중점을 두고 있는 분들에게 어울립니다. 꿀청자들의 중급형 스마트폰 선택을 돕기 위한 비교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 이것도 한번 보세요. 최신 영상이고 이 추천 영상도 괜찮아요.